네, 수고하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예. 한일사료를 칠십 퍼센트 들어갔어요.
아, 칠십 퍼센트 하셨어요?
네, 이게 사이클이 돌고 돌아서 이번에는 곡물주가 분명히 갈 것이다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 예상이 맞아 떨어질지 그게 좀 궁금했어요.
네. 네. 아, 그래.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?
매수가 한 칠십 퍼센트 들어갔어요. 매수가 오천삼백 원이에요.
아, 그래요.
어제 들어갔거든요.
어, 잘 사셨는데. 근데 칠십 퍼센트까지는 괜찮으시겠어요?
매수, 저는 이제 뭐 현금 한 삼십 퍼센트 남겨놓고 여기다 다른 거 이제 세 가지 종목을 팔아가지고 여기다 몰빵을 했어요.
네. 아, 네.
이번에는 분명히 갈 것이다 믿고 산 거거든요.
어, 왜요? <laughs> 네. 아, 그게 이제 이유가 있을 거예요.
칠월 말까지 해서 한 더블을 보고 들어간 거거든요.
어, 그래요? 더블이면 얼마예요, 이게?
예.
어, 만 원인가요?
한 만 원 정도는, 예.
어, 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정도는 분명히 올 것이다. 예.
어, 안 오면 어떻게 해요?
제, 제 예상은 늘 그렇게 맞아떨어지거든요.
음, 그래요. 예.
예.
<laughs> 네.
멘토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 예상이 맞습니까?
아, 제가 잘 봐드려야겠네. 어, 예상은 맞아요. 근데 이제 가격 밴드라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이클이라 그래요.
예.
그러니까 이런 그 곡물 가격은 우리가 뭐를 보냐면 이제 원자재, 이제 곡물 가격을 봐야 돼요.
예.
그러면 사, 이게 이제 곡물 가격을 볼 때 뭐를 보냐면 옥수수, 밀, 대두라고 그래요. 이제 가격이 이제 거래가 돼요.
예.
이게 상품 가격이라고 그러는데 이 상품 가격을 볼 때 이제 이 곡물 가격이 가장 많이 빠졌었어요, 최근에요.
예.
근데 여기서 바닥에서 많이 움직여요. 옥수수, 밀 막 이런 게 움직이는 게 이제 이상기후예요. 왜 그러면 식품가, 식품 관련주가 많이 움직였거든요.
예.
제가 이제 작년 연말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
예.
아마 식품 가격 관련주도 잘 봐야 된다.
예.
아, 왜 그러냐면 이제 식품 가격, 이제 식품 이제 우리가 먹거리에 대해서 이슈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데 이, 이런 그 곡물 가격들은 이제 식품 가격들이 움직이면 다음은 이제 곡물 가격이 움직여요. 그다음에 이제 움직이는 이유는 또 이제, 이제 날씨가 덥잖아요.
예. 예.
그러면 이제 이제 식품들이 이제 채소 같은 것들, 뭐 야채 같은 게 이제 이제 영향을 많이 줘요. 그래서 곡물가가 많이 움직여요. 그게 이 사이클이에요. 그래서 이 사이클은 나쁠 것 같진 않는데요. 우리가 이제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 해요. 요거만 보게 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기대를 가지면 안 돼요. 일단은 이제 올라감에 있어서 걸리는 구간들이 있어요. 이걸 넘어가야 다음 단계를 보는 거죠. 그죠? 그 단계가 안 왔는데 너무 높게 보면 이 종목만 보이고 여기에 모든 걸 쏟아버려요. 그러니까 좀 냉정하게 머리를, 어, 머리를 좀 식혀야 돼요. 알겠죠? 왜 그러냐면 이것뿐이 안 보이죠. 틀린 건 아니에요.
근데, 근데 이 종목은요, 이 종목은 한번 뜨기 시작한다 그러면 보통 더블, 두 더블 막 이러거든요.
근데 네네. 네. 아, 근데 빠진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?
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그러면, 네, 그러세요? 그러면 제가 이제 컨설팅 하지 않을게요. 지금 이 시간부터. 어, 그 할 의미가, 의미가 없는 건데, 이게 정해놓고 얘기하시는 거면 제가 만약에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, 어, 이제 바뀌지 않을 건데, 그걸로 한번 쫙 끌고 한번 가보세요.
어, 저는 그렇게 봐요. 그러니까 제 의견이 이제, 이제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, 이제 선생님이 이제 만든 스케줄 있죠. 어, 그렇게 한번 가보세요.
예.
가보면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. 저는 얘는 일 차 육천 원이에요.
저는요, 에이, 너무,
예, 육천 원 라인에서 넘어가지 못하면 밀려요, 이 종목은. 그러니까 음, 그렇게 한번 참고하셔서 대응 한번 해보세요.
아닙니다. 그건,
꼭 성과 나시기 바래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예.